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리의 말씀 가운데 오늘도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가고 나아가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고 날마다 주님의 뜻에 부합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불가능함을 압니다. 하나님의 영의 충만함으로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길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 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엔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서 성도의 구원의 어떤 순서, 구원의 어떤 과정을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가 자신에게 나아올지, 나아올 것인지 이미 아시고 그들로 하여금 독생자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이미 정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형제들 가운데 맏아들이 되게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첫 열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미리 정해둔 이들을 적절한 때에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이들을 마침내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전부터 이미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바울이 사도로 택하여 부름받은 것은 창세전에 미리 계획했던 것입니다. 바울의 이 서신서와 성경의 다른 말씀을 고려할 때에 믿는 자들에게 적용되는 이 구원의 순서는 다음과 같을 수 있습니다. 교단마다 다소 차이도 있을 수도 있고 대체적으로 여덟 단계로 받아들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원받는 것은 이런 단계를 순서적으로 밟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기 위한 것이 아닐 것입니다. 시간적 순서라기보다는 논리적 순서로 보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적 순서라고 해서 딱딱 떨어지게 이렇게 되어야 된다 이런 것이 아니고 논리적으로 하나님을 모르던 한 인생이 어떻게 변화의 과정을 겪게 되느냐에 대한 부분이라는 거죠. 골고다 십자가의 낙원에 머문 이 강도를 보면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 죽음을 바로 앞에 두고 있을 때에 예수님의 양편에 강도가 있었습니다. 한 명은 예수님을 저주하고 욕하고 끝내 죽었고 그 마지막 순간에 자신을 낙원에 이르게 해달라고 예수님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거듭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순간을 볼 때 그 마지막, 그 마지막 순간에도 주님 앞에 돌아오고 회개하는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십자가 달리기 전부터 예수님을 알고 있었을 수 있고 또 모든 진행의 과정들을 옆에서 지켜봤을 수 있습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님을 믿고 낙원에 이르게 되는, 예수님에게 오늘 내가 낙원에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구원의 순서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걸 구원의 서정이라는 말로 부르기도 합니다. 첫 번째는 소명입니다. 죄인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공식적인 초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소명에는 미리 아심, 예지라고 하죠. 미리 알고 계시는 것과 미리 정하신 예정, 미리 정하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 이전에 택하심이 포함이 됩니다. 선택이죠. 이것을 소명이라고 부릅니다. 첫 번째 소명. 두 번째는 중생입니다. 소명의 결과로 죄로 죽은 인간이 성령으로 거듭나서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사는 것, 다시 태어났다라는 의미의 중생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거듭남이라고도 부르지요. 자, 세 번째는 회심입니다. 중생했다는, 거듭났다는 결과로 과거의 죄악된 삶에서 돌이켜 이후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중생이 새 탄생이라면 회심은 새로운 출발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칭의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으로 믿음으로 나아오는 자에게 의롭다 칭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의롭다고 칭해 준 것입니다. 죄인의 신분이 이제는 의인의 신분으로 공식화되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회심, 거듭남, 그리고 칭의. 그리고 다섯 번째는 양자입니다. 사탄의 자식이었던 죄인이 중생하고 의롭다 인정함을 받으면 이제는 의인의 신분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빠라고 부를 자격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죄인된 인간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아빠라고 부르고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겠냐 말입니까? 마, 말입니다. 원수되었던 우리가 이제는 친밀한 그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의 자녀가 되고 또 그분의 친구가 되고 그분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지요. 여섯 번째는 성화입니다. 성도가 이 세상을 살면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죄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성숙의 과정을 말합니다. 중생, 칭의, 양자가 어떻게 보면 즉각적인 신분의 변화였다면 성화는 점진적인 심령과 삶의 변화의 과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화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 견인입니다. 견인. 성화의 과정을 지날 때에 성도는 일시적인 퇴보를 경험합니다. 사탄의 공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성령님의 도우심과 기도로 구원에서 떨어지거나 멸망하는 일이 없도록 이끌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성화의 그 과정에 성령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것을 견인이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는 영화입니다. 구원의 순서의 마지막 단계로 성도의 영육이 죄와 죄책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 천국에 이르게 되는 미래적 구원 완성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화. 예. 이러한 어, 구원의 순서로 대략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는 일련의 정과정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 다른 게 첨가가 될 수도 있겠고 더 많은 어떤 순서가 만들어질 수 있지만 성경에서 우리에게 얘기하는 어떤 그 구원의 서정 순서를 대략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놀라운 구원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끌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깨어 근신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주의 뜻을 쫓아 주의 말씀을 쫓아 하나님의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이미 죄사함과 거듭남을 경험한 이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결한 자로 서서 주님 앞에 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시고 오늘도 그 믿음의 삶을 늦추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섰다 생각하지 아니하고 늘 넘어질까 조심하는 그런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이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에 감사하고 우리가 아버지를 아빠라고 아버지라고 부르며 하나님을 대할 수 있는 그 자녀의 권세를 얻고 양자 삼으신 그 은혜 아래 감사함으로 정말 우리가 그 은혜에 반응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기를 갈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깨달은 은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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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옵소서.